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오늘의 어떻게 보면 도이치에서 마지막 차가 되겠네요. 아, 좀 아쉬운데 바로 닛산의 맥시마 차량 여러분들 갖고 왔어요. 삼 점 오 플래티넘에 이천십육 년에 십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가격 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사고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독특한 컬러예요. 원래 지금 맥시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은색, 그 다음 검정색, 흰색 다 있는데 이 컬러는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진짜 약간 그 다크 블루 컬러 같기도 하고 멀리서 보면은 약간 완전 진 그레이 같은 컬러의 색상입니다. 어, 굉장히 관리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전면부 그릴부터 가게 보면은 이제 헤, 어, 헤드라이트하고 이제 그릴 이런 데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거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아, 확실히 공격적인 디자인, 다이나믹한 어떤 어, 이제 역동성 있는 그런 모습을 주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게 닛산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적으로 사실 이 플래그십이지만 사실 플래그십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안 들죠. 굉장히 이제 스포츠성의 진심인 회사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어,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래서 닛산 맥시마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국산차랑 사실 비교할 만한 차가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나마 좀 비교할 만한 차가 국산차에 딱 하나, 아슬란이라는 차가 있는데, 아, 사실 아슬란하고 좀 비교를 굉장히, 왜냐면 가격만 좀 놔야 되기 때문에 네. 아슬란이 한 요 정도 가격대에 지금 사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말이죠. 근데 아슬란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브랜드 이미지나 이렇게 네. 현대라는 이미지를 안고 나왔지만 아, 좀 졸작이 돼버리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어, 맥시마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어, 알티마가 있죠. 알티마가 오히려 조금은 왜소해 보입니다. 이 차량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시, 안에 실내나 이런 거 보면은 고급스러움을 되게 많이 강조했어요. 실내 밖에 외관 모습과는 좀 다른, 안에 실내는 이제 스포츠성하고 전혀 다른 럭셔리함이 많이 묻어납니다. 자, 휠 같이 볼게요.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투톤 컬러 휠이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하이 글로시를 좀 많이 썼죠. 요쪽, 요쪽, 그 다음에 요쪽도 그렇고, 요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이쪽에 다 전 하이 글로시를 많이 썼죠. 이쪽 알루미늄 같은 소재로 이렇게 다 썼고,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묵직하면서 잡았을 때의 어떤 그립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뒤에 타이어 한번 볼게요. 오페라 타이어 껴져 있네요. 약 십팔 인치에 약 한 오십 퍼센트, 앞뒤 모두 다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교체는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어, 맥시마 모델 플래티넘입니다. 양쪽에 머플러가 듀얼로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닛산 이노베이션 된 엑서사이즈가 돼 있는데, 뭐 일단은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닛산에 어, 사실 철수 안 했어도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왜냐면 또 저희를 위한 차량을 조금 더 많이 <laughs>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부르르. 쪽에는 이렇게 트렁크 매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안쪽에 한 번 더 하면은 또 매트가 두 장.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합판으로 세 장 되어 있고, 그물망 되어 있고, 이제 예비 스페어 타이어하고요. 공구 장비가 이렇게 자키하고 이런 거 좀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거 삼각대는 저쪽에 들어가 있고요. 어, 안쪽에 이제 꼼꼼하게 이렇게 방청 방음된 것도 여러분들 좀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가격 대비했을 때는 구성이나 이런 부분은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천만 원대 진짜 많이 박 터지는 거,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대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정말 많이 싸우는 시장이거든요. 그 중에서 내가 반돈 백만 원을 쓰든 천만 원을 쓰든 좀 신중하고 고민을 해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앉아보고 선택을 하는 겁니다. 바로 안쪽에 그 제 항상 맥시마를 설명드릴 때마다 이 시트의 고급스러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어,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지만 실제로 앉았을 때도 고급진 느낌을 많이 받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느낀 이렇게 스티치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또 앉았을 때에 그 시트가 방금 제가 S클래스를 타고 어, 저 네. 리뷰하고 왔는데, 어, 물론 S랑 이 차가 비교할 만한 당연히 레벨 클래스는 아닌데, 솔직히 앉았을 때 뭐 어, 우리가 느낌은 아, 뭐 S만큼은 아니지만 정말 편합니다. 네. 예, 진짜 웬만한 국산차 뭐 이런 거랑 비교를 해봐도 정말 편하고 딱 앉았을 때도 느낌도 되게 좋고요. 음. 그리고 딱 그 포지션에 이런 것도 지금 무릎 공간 이게 좀 뒤, 아, 뒤로 좀 당겨져 있긴 한데 머리 공간도 쿠페형 같은 스타일인데 이 정도 나오는 건 되게 잘 뽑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 여기 뒤에는 이렇게 세 개로 독립된 어, 어, armrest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딱 헤드, armrest, 헤드레스트가 되어 있고, 딱 팠을 때 어, 되게 편합니다. 어, 이런 부분도 좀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또 이런데 도어 포켓이라던가 이런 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좀 이게 곳곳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불편하지 않죠. 수납도 안에 한번 타보시죠. 구독, 좋아요, 까먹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동은 버튼 시동, 딱 버튼 시동 딱 되어 있으면서 딱 탔을 때 핸들이 딱 D컷이다 보니까, 아, 방금 S클래스 솔직히 핸들도 보고 왔잖아요. <laughs> S는 살짝 이게 벤츠 마크와 어우러져서 고급스러우면 그냥 끝장나는 거고, 이 차는 천만 원대니까 이, 이런 기능이 옵션이 들어가? 라고 그런 감탄이 나오는 거죠. 일단 첫 번째, 먼저 여기 제일 여러분들 요즘 관심 있는 긴급제동하고 이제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반대쪽에는 핸들 열선 들어가죠.
음, 뭐 리어
리어 커튼도 들어가죠. 메모리 시트는 일, 이 단계로 되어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풀 오토 공조 장치 듀얼로 되어 있죠. 메뉴 누르면은 이제 내비는 이제 아, 아틀란 내비게이션 터치 가능하죠. 어, 벤츠도 터치가 안 되는데 <laughs> 이제 터치 가능하죠. 메뉴 버튼 누르면은 아날로그 시, 아, 아, 시계, 디지털 시계하고 에이엠, 에프엠 라디오. 사실 요 정도가 제일 많이 쓰는 옵션들이거든요. 멀티미디어에서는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인포테인먼트 쪽에 info 들어가면은 뭐 사운드, 블루투스라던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메뉴는 엄청 뭐 많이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만 딱 적재적소에 필요한 거, 이게 이제 낮이냐 밤이냐 이렇게 바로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거 딱 되어 있고, 또 카메라 버튼 딱 누르게 되면은 around view, around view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아. 네.
위에 전체적으로 이런 데 다 가죽으로 마감이 돼 있어요. 요런 데는 가죽이 아닌데 요런 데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어, 핸들 열선이 켜져 있구나. 어, 틸팅 같은 경우는 이제 telescope로 이렇게 딱 telescope 전동으로 딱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하고요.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게 양쪽 딱 되어 있고요.
음.
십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됐기 때문에 어, 앞으로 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십만, 삼십만까지 충분히 타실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
자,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에 어, 에어백은 운전석, 그리고 옆에 커튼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조금 아쉽다라고 하면은 음, 여기가 스피커인데 스피커 말고 여기 이게 조그마한 창을 좀 더 내면은 좀 더 사각지대가 없지 않을까, 좀 그런 부분.
음. 음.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은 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이 정도면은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제가 어, 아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열선 통풍 기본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 어, 키 보시면 메인 키, 스페어 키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바로 원격 시동까지 되는 거.
이야.
그리고 컵 홀더는 두 개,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하고 어, 충전 유에스비는 두 개하고 aux 단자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자동으로 딱 올라가는 거 볼 수 있겠는데요.
오. 네. 오.
이렇게 짠, 이렇게. 룸미러는 눈부심 방지하는 룸미러 이씨엠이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아마 하이패스가 있나요?
네, 이거 있는 거.
아, 하이패스, 예, 하이패스 있고요. 매뉴얼 책자하고, 요거 아마 요거는 처음에 이제 서비스했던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거 틴, 썬팅했던데 브이쿨 이런 거 들어가 있네요.
네.
이렇게. 자, 어, 사실 그 닛산의 맥시마 같은 경우에 여러분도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내연기관에서 이 기왕 하시는 거 자연흡기에 이렇게 어, 고급지고 이렇게 좀 플래그십에 사실 이런 차량들은 수입차를 딱 타고 나서도 웬만하면 사람들이 이런 차는 잘 모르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딱 주차장에 세워 있으면 되게 어, 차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음.
웬만큼 솔직히 이제 옆에 제네시스 뭐 지팔십 이제 지금 모델 말고 전 모델하고 비교를 해봐도 전혀 어, 디자인이 꿀리지 않습니다.
아, 그쵸.
사실 이제 중고차를 이제 사셔서 수입차 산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이 그 여러 가지를 좀 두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실 텐데, 그래도 제일 있어 보여야 되잖아요.
네.
이게 뭐 내가 뭐 나가서 이거 저 삼천 몇 씨씨입니다, 이천 몇 씨씨입니다.
음.
요즘엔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요즘에는 딱 외관 디자인에서 일단은 먹고 들어가줘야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거든요.
음. 그쵸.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자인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에 헤드라이트하고 데일라이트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육 기통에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터보도 안 들어가 있어서 어, 이건 뭐 나중에 뭐 수리나 이런 부분도 거의 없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도이치에서 마지막 만나보는 닛산의 맥시마 어떻습니까? 어, 전 개인적으로 디자인에서도 훌륭하고 실내 안에서도 고급스럽고 딱 이제 차 탔을 때, 어, 이렇게 출력이나 이런 부분도 너무 만족스럽고, 이런 차량은 사실 그 전국에 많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마 유튜버 중에서도 맥시마 이제 선전하거나 이렇게 방송하는 데는 많이 없을 거예요. 아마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나 조금 이제 닛산 차량들 이런 거 조금 주력으로, 또 렉서스 차량도 많이 하는데, 원래는 사실 여러분들 좀 몇 년 전 영상 보시면 저는 제네시스하고 그랜저를 제일 많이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었습니다. 아직도 그렇긴 하지만요. 그렇지만은 좀 여기 좀 요즘 시대 자체가 아, 조금 이렇게 가성비 좋고 디자인 예쁘고 이렇게 실용성 있는 자연흡기 차량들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대신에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좀 배기량이 좀 높아서 좀 그런 부분 때문에 유류비가 조금은 그럴 수는 있겠지만, 어, 좀 키로수를 좀 적게 타시는 분들이라면 요번 요 닛산 맥시마 차량, 아, 한번 권해 볼만 합니다. 자, 이 차량 실제로 여기 도이치 오토 월드에 오시면은 시운전 다 가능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전국에 어디든 탁송 가능하고 할부 또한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